영상을 보시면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자, 이번에는 이런 샌드위치 판넬이나 또는 이런 벽들 있죠. 벽체. 그 다음에 신축 할 때 보통 벽면 같은 데 이제 미장을 하잖아요. 바닥도 미장을 하기도 하고. 그런 경우에 파워 방수 가드를 레미탈하고 함께 혼합을 해서 사용을 하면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 샌드위치 판넬이 있죠. 이거 일반 판넬이잖아요. 이 아이보리색. 여기 보시면 안에 스티로폼 들어 있고요. 이렇게 들어 있고, 여기에도 <clears throat> 파워 방수 가드하고 레미탈하고 그 어떤 비율에 맞게 혼합을 해서, 그러니까 표준 비율이 있잖아요. 제가 유튜브에서 영상에서 자세하게 소개했어요. 그 표준 비율로는 이런 수직면들을 시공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보통 그냥 색만 올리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죠. 묽으니까, 묽다 보니까 여기에 작업은 해야 되겠고, 그러면 뭐 붓이나 뭐 롤러나 아니면 또 흙손으로 쭉 끌어올리면 이렇게 타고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죠. 묽으니까 타고 내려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여기에 이제 칼라가 입혀지는 그런 개념인데, 도막 두께가 상당히 얇죠. 상당히 얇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시공을 할 수도 있지만, 오늘 제가 시도하려고 하는 거는 여기에다가 방수가드를 묽게 하지 말고 표준 비율로 쓰지 말고 점도를 조금 되게 해서 일반 표준 미장하는 그 정도의 농도로 해서 한번 미장을 했을 때 과연 접착이 제대로 나오고 크랙도 발생이 안 되고 괜찮은지 한번 확인을 해 보려고 해요. 저도 계속적으로 많은 생각을 하고 많은 시도를 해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파워 방수가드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방법들 제가 많이 찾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이제 여기다 해보고 여기다 해서 접착이 제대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 다음에 크랙이 또 발생이 되는지 안 되는지, 뭐 망치로도 한번 두들겨 보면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실패할 수도 있겠죠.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일반 신축이나 그런 벽면에 바탕에 미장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바닥도 있을 수 있고, 그런 경우에도 이 파워 방수가드 액상을 적절히 잘 활용을 해서 미장을 하게 되면 보통 이게 그 미장을 하고 난 다음에 생길 수 있는 그런 크랙들이 있잖아요. 뭐 좀 크게 가는 경우도 있고 실크랙도 생기는 경우도 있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아마 최대한 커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는데, 그런데도 이 파워 방수가드 액상을 적절히 잘 혼합을 해서 미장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도 오늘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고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 방수가드가 요게 저희가 사용하던 건데, 요게 몰탈하고 일반 미장용 몰탈이죠. 레미탈이죠. 일반 미장용 레미탈. 모래하고 시멘트하고 섞여 있는 거죠. 저 많이 쓰시잖아요. 바닥 미장할 때도 많이 쓰고 벽면 할 때 쓰시고 한단 말이에요. 자, 저 레미탈하고 파워 방수가드를 적절히 혼합을 해서 시공을 하게 되면 접착력을 증강을 시켜요. 이 방수가드의 가장 큰 특장점이 접착, 뜨지 않게끔. 바닥 같은데 일반 미장을 하게 되면 이게 오래 못 가서 들뜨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저도 그 옥상에 방수 공사를 많이 시공을 하면서 이게 얇게 이렇게 미장을 해 놓은 그런 케이스 이렇게 보면은 다 떠요. 나중에 이렇게 망치 두들겨 보면 퉁퉁퉁 울리기도 하고 뜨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보통 레미탈하고 물을 섞어서 시공을 한 그런 케이스죠. 그래서 그런 들뜸을 방지하고자 하는 게, 그런 목적으로 사용을 하는 게 이 파워 방수가드란 말이에요. 접착력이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러면서 더불어서 방수 기능까지 발휘하니까 그거를 옥상 방수로 활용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 방수가드 액상을 <clears throat> 우리는 이번에 농도를 그냥 편하게 쓸 거니까, 일반 미장 농도, 그러니까 좀 되게 쓸 거니까 이 방수가드를 혼합해서 바닥에 시공하는 5mm 정도 기준으로 보통 시공을 하는데, 그런 표준 혼합법 말고, 표준 혼합법은 따로 있어요. 사용하는 그 표준 혼합법이 따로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냥 임의로 쓴다는 얘기예요. 임의로. 자, 어떻게 하냐면 이 방수가드 요 <clears throat> 한 통에 물을 1대1로 섞을 수도 있고 1대 1.5, 한 말 반 정도를 섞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대로 섞으시면 돼요. 그거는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1대1로 섞어 쓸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조금 필요하다, 그러면은 바가지로 한 뭐 몇 바가지, 뭐 세 바가지 펐다. 그럼 물도 세 바가지 넣으면 되죠. 그렇죠. 현장에서 적절히 알아서 계량을 해서 쓰면 돼요. 근데 보통은 저는 그냥 1대1로 그냥 많이 쓰는데, <clears throat> 이 방수가드가 DR100이라고 하는 속경 보수 몰탈이 있죠. 초속경 보수 몰탈. 그거하고도 혼합해서 쓰는 영상을 제가 올려드린 게 있을 거예요. 많이 파이고 깨지고 막 그런 곳에 그렇게 이 방수가드 액상하고 속경 몰탈하고 섞어서 시공을 하게 되면 굉장히 단단하고 접착이 강화되면서 빨리 건조가 돼요. 그러니까 그 다음 작업을 하기가 좋은 거죠. 그런데 레미탈하고 섞었으면은 속경 몰탈만큼 작업이 그 건조 속도가 빠르진 않아요. 그리고 계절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죠. 자, 좀 얘기가 길어지니까 빨리 해보자고요. 지금 섞어 놓은 거예요. 이게 이 방수가드 원액하고 물하고 섞어 놔서요. 물잖아요. 그렇죠? 묽고 여기 보면 이거는 걸쭉하죠. 그렇죠? 걸쭉. 좀 보세요. 걸쭉하죠. 이렇게 틀려요. 틀려요.
그러니까 묽게 이제 희석을 해 놓은 거죠. 묽게 희석을 해서 쓰는데, 자, <clears throat> 일단 요건 빼놓고요. 쉽게 말해서 레미탈을 미장을 할 건데 물을 보통 섞어 쓰는데, 우리는 물을 섞지 말고 물하고 파워 방수가드하고 섞은 이 액체를 사용한다는 그 얘기예요. 가장 간단한 그 설명은. 자, 요거를 그냥 쓸 만큼 넣을 수 있죠. 아니면 뭐 다 넣을 수도 있고, 그쵸? 다 넣을 수도 있고요. 그럼 요거는 그 현장의 어떤 그 사용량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는데, 많이 필요한 경우에는 많이 섞으면 되는 거고, 뭐 조금 땜빵을 해야 될 경우에는 조금만 해도 되는 거고, 저는 요 통이 작은 관계로 일단 조금만 한번 해볼게요. 한 요 정도 한번 해볼까요? 일단 먼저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레미탈 넣어야겠죠. 레미탈을 여기다가 레미탈을 퍼서 자, 넣어주고, 일반 미장용 레미탈이에요. 이거를 넣어서, 보통 우리가 옥상에 방수가드를 시공할 때 한 5mm 정도 1회 시공 두께를 보통 기준을 잡는데, 그렇게 할 때는 그 정해진 비율이 있잖아요. 방수가드 한 말에 물 1.5말 미만, 그 다음에 레미탈 두 포대 반, 두 포대 반이면 100kg예요. 이게 40kg짜리니까. 그리고 참고로 25kg짜리도 나와요. 25kg짜리는 4포를 넣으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혼합을 하면 조금 묽어요. 그런 식으로 혼합을 하면은 수평몰탈이라고 있는데, 수평몰탈하고 물하고 섞으면은 그 표준 농도로 하면 조금 묽은 편이죠. 예를 들어서 이건 아직 많이 묽은데 좀 걸쭉하게 묽단 말이에요. 그런 농도로 사용을 하게 되면 미장을 할 수가 없잖아요. 다 흘러버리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점도를 되게 한다는 거니까 임의로 퍼서 넣으면 되는 거예요. 농도를 봐가면서 그렇게 한다는 얘기죠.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 믹서기를 이용해 가지고 섞었어요. 자, 이런 농도예요. 일반 미장할 때 쓸 수 있는 농도. 이거보다 점도를 좀 되게 할 수도 있겠죠. 좀 묽게 할 수도 있고, 그렇게 임의로 이런 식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잠시만요. 깨끗이 훑어놓고, 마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훑어놓고요. 이걸 떠서 쓰면 되죠. 자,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흙손 가지고 미장을 하면 되죠. 뭐 이런 흙손 양보되죠. 요걸로 해볼게요. 저는 전문 미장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한번 해볼게요. 비웃지 마십시오. <laughs> 자, 이렇게 떠 가지고요, 여기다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접착성이 있어 가지고 이게 끌려다녀요. 이렇게 이렇게 끌려다닌다고요. 또 약간 끈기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미장하기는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바닥을 할 때 한번 해보니까 그 규사를 조금 넣으니까 작업하기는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제 그 기억에. 이런 식으로 약간 끈기가 있죠. 이렇게 끈적임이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단 해놓고 여기에다가 별도로 파워 멀티 프라이머라는 하도를 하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지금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안 바르고 그냥 맨 샌드위치 판넬 표면에다가 자, 저렇게 일단 해놓고 또 <clears throat> 더 퍼서 자, 우선 이렇게 붙여놓고 제가 요 부분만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1차로 대강 해서 이제 펴놨는데 제대로 된 게 아니죠. 제대로 아직. 그래서 요거를 면을 이제 매끈하게 잡아야 되는데 제가 이걸 해보니까 미장 작업이 사실 쉬운 게 아니에요. 미장 사장님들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런 거를 매끈하게 잘 잡아야 되니까 기술이 필요하죠. 일단은 뭐 잘하고 못하고를 그거는 그냥 제껴 두고요. 이제 파워 방수가드를 가지고 지금 테스트를 하는 거니까. 요렇게 해놓고 요거 면을 좀 잡아줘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분무기로 물을 뿌릴 수도 있고요. 또는 흙손에다가 물을 좀 묻힐 수도 있겠죠. 그쵸? 붓을 해가지고 이렇게 묻혀가지고 해가지고 살짝 이렇게 문질러 주면 돼. 힘 빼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런 식으로 살짝 문지르면 돼요. 이 힘을 줘버리면 여기 쓸려 다녀 버려요. 이렇게 쓸려 다닌다고요. 그리고 또는 분무기로 물을 뿌려 가지고 표면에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잡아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매끈하게. 지금 면이 안 좋죠, 아직? 이런 식으로 이 두께를 잘 만들어내는 게 상당히 힘든 것 같아요. 그게 노하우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잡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제 생각인데, 이렇게 굉장히 매끈한 부분에다가 미장을 하시려면 가장 좋은 방법은 여기에다가 일단 파워 방수가드 표준 농도 있죠. 묽게 하는 그 방식으로 해서 한번 칠을 해버리는 거예요. 색을 올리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1차 접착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도마가 얇게 올라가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레미탈 알갱이가 있다 보니까 살짝 거칠게 나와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거 말려서 이런 방식으로 한 번 더 미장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면 접착을 시키는 데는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 방식. 이렇게 이제 이런 판넬이나 이런 부분에 미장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먼저 한번 발라놓고, 또는 하도를 한번 발라놓고 하는 방법도 좋을 것 같은데, 가장 좋은 방법은 방수가드하고 물하고 레미탈하고 묽은 농도 있죠. 그 농도로 해서 한번 발라놓고 마른 다음에 이렇게 두께를 올리는 미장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그 방식, 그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면들은 아무래도 이쪽보다는 낫겠죠. 그렇겠죠. 자, 계속 해보겠습니다. 샌드위치 판넬 위에 미장을 했어요. 끝이 났죠. 요거 하느라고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아무래도 전문적으로 미장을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하여간 마무리를 잘 했어요. 마무리했고 이렇게 나왔어요. 두께는 제가 봤을 때 대략 한 3에서 5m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에서 5mm 정도. 요런 데는 좀 얇고요. 요런 가운데 부분들은 조금 약간 두껍고, 요거 좀 밑에도 이렇게 비춰줘 보세요. 이런 뭐 감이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요런 정도 두께거든요. 이렇게 했죠. 접착이 잘 나왔는지 한번 테스트도 해보고, 또 한번 두들겨서 이 깨져 나가는지 어떤지 그것도 한번 좀 확인 좀 해보자고요. 자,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자주 하는 거 있죠. 망치로 두들기는 거. 자, 두들기는 걸로.
두들겼어요. 막 두들겼는데 엄청 세게 두들겼죠. 그리고 지금 이게 고정이 안 돼 있어요. 이게 울렁울렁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샌드위치 판넬에도 이런 식으로 미장 방식으로 해가지고 필요한 경우가 있잖아요. 샌드위치 판넬 해놓고 미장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위에도 부착이 잘 나온다고 볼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볼 수 있고요. 그리고 좋은 거는 먼저 바로 댄미장을 하지 말고 샌드위치 판넬에다가 파워 방수가드하고 물하고 그 표준 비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파워 방수가드 한 말, 물 뭐 1.5말 미만으로 쓰고, 그 다음에 몰탈은 두 포대 반, 100kg에 그렇게 하면 좀 묽거든요. 묽게 해가지고 한번 여기다 올려주고 먼저 해놓고 요거 마른 다음에 그럼 요 표면에 쫙 달라붙어 버리거든요. 그러고 나서 그거 마른 다음에 미장을 하면 미장도 이렇게 끌리지 않고 미끌리지 않고 미장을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한번 활용해 보세요. 괜찮죠? 이 파워 방수가 들어가. 파워 방수가 가드가 들어가니까 이게 크랙이 짝짝짝짝 가지가 않고 이렇게 그냥 표시만 나는 정도. 약간의 탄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벽체에다 미장을 했을 때는 갈라짐이나 그런 것들을 상당 부분 많이 커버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자, 여기 말고 또 제가 저쪽에 또 땜빵한 데가 있어요. 거기도 한번 가서 망치 두들겨 보자. 여기 가까이 좀 보세요. 여기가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아요. 그렇죠? 이게 상태가 엄청 안 좋잖아요. 울퉁불퉁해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잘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잠깐만, 이게 엄청 안 좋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번 보세요. 이렇게 파이고 막 이렇거든요. 여기에다가 파도를 한번 한 다음에 일반 미장 방식으로 메꿈 처리한 거예요. 이렇게 안 좋은 면인데 이렇게 일부러 해놓은 거죠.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경사가 지금 여기도 있죠. 경사가 이렇게 져 있고 그러면서 깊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 파워 방수 가드를 표준 희석 비율대로 시공을 하게 되면 좀 흐른단 말이에요. 흐르죠. 그렇게 쓰면 좋긴 한데 흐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조금 작업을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냐라는 그런 질문들을 제가 많이 받아서 이 방법을 지금 소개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한번 해놓는 거죠. 편하게 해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후에다가 방수가드로 마감을 할 것 같으면 그때는 이제 마감 두께 5mm 정도로 해가지고 표준 방수가드 희석 비율로 해서 전체를 덮는 방법으로 마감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는 거죠. 네. 그리고 바탕면 정리를 했는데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면이 안 좋아요. 근데 여기가 푸석푸석해요, 막. 이런 경우에는 바로 된 미장을 하게 되면, 점도가 된 미장을 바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기존 바닥하고 이 미장으로 올라타는 부분하고 접착이 좀 떨어질 수 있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하도 작업을 파워 멀티 프라이머로 한번 해주고 하던가, 아니면은 이 파워 방수가드하고 물하고 섞은 그 액상을 가지고 한번 해놓고 이렇게 미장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한번 여기를 두들겨 보자고요. 어떻게 되나 한번 두들겨 볼게요. 이렇게 똑같아요. 좋아요. 지금 원래 이 바닥 자체가 여기가 워낙 오래된 바닥이 몇십 년 된 바닥이라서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를 샘플 삼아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니까 한번 참고삼아 보시면 돼요. 자, 상당히 괜찮죠. 단단하잖아요. 단단해요. 이렇게 해놓으면. 자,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1차로 해놓고 그 다음에 파워 방수가드로 마감을 한다거나, 예를 들어서 그냥 파워 방수가드로 전체 마감을 안 하시고 부분적으로 이렇게 안 좋은 면만 메꿈 처리를 할 때는 일반 물하고 섞어 쓰는 몰탈 미장을 하지 말고 이렇게 방수가드 액상을 활용을 해서 하시면 이렇게 견디는 성질이 좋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해놓고 뭐 우레탄 방수로 하든, 아니면 제가 최근에 많이 하고 있는 파워 방수 코트로 시공을 하든 뭐 하실 수 있다는 얘기죠. 아니면 전체 파워 방수 가드를 한번 덮는다든가 그런 식으로 가능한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한번 활용을 해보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괜찮죠? 상당히 괜찮아요. 활용해 보세요.